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오늘 리플사에서 아주 중요한 또 이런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우리 한국 관련된 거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어떤 규제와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중요한 뉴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좀 저도 깊이 좀 알아보느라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짧게 정리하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짧게 정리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대신 최대한 짧게 정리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대충 저도 이것도 좀 깊게 확인을 하느라 시간이 걸렸지만 어느 정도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졌고, 그걸 통해서 좀 정리가 되어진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로 리플사가 트윗을 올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paper 하나를 출간을 했는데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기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한국의 이런 policy maker라고 해가지고 이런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 한국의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paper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GBC 코리아, 한국에서는 GBC 코리아와 그 다음에 영국 기반으로 된 옥스포드 메트리카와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이런 한국 이런 정책 메이커들에게 paper를 제출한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제안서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안서에서는 요 smart regulation이라고 하는 것을, 이런 거 smart regulation과 함께 블록체인 요런 환경을 미래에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paper를 쓰게 된 거예요. 나름대로 제안서라고 느껴지죠. 그래서 이 smart regulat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에 대해서 의미가 있는데요. 요 의미는 자, 이겁니다. 바로 혁신과 기술, 요런 블록체인 기술들은 계속적으로 활발하게 그리고 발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규제가 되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잘못된 부분들, 그 다음에 범죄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악용되는 사례들을 규제할 수 있는 이런 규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나름대로 스마트한 규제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규제가 아니라 스마트한 규제, 요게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함께 지금 리플사와 GBC 코리아, 옥스포드 메트리카가 함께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바로 경제적 그 border가 없는 그런 세상을 성취하기 위해서 혁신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서 어떤 세계화가 어떤 장애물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세계화가 되기 위해서 같이 함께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리플 것도 있습니다. 리플 인사이트. 근데 그거 보기 전에 자, 이렇게 GBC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되어 있고, GBC 코리아는 세계 최초의 글로벌 블록체인 기반 M&A 플랫폼을 운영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름대로 자신들만의 플랫폼이 있고요. 자신들만의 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곳이고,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브 이라고 하시는 회장님이 이렇게 지금 CEO로 돼 계시고요. 그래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좀 그래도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요 쭉쭉쭉 보시면은 뭐 이렇게 여러 되게 중요하신 분들도 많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드바이저 보시면은 또 되게 또 유명하신 분들도 많아요. 뭐 이전 JP모건 체이스 뱅크 코리아에 있는 김동진 어떤 회장님, 그 다음에 또 뭐 포브스의 디렉터인 김상복님, 뭐 이렇게 쭉 고려대 교수님, 뭐 이렇게 쭉쭉쭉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지금 되어져 있고, 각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요거 GBC 코리아인데 회사를 소개를 하는데 세계 최초 글로벌 블록체인 기반 M&A 플랫폼을 운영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신들만의 플랫폼이 있고요. 또 자신들만의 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오해가 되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저희 GBC 코리아는 차별화된 금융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수의 금융 투자 전문가들의 노력으로 위변조 없는 투명한 거래 시스템을 기본으로 하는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여 신뢰되는 플랫폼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2018년 4월 대한민국 서울에 GBC 코리아를 세웠다. 그래서 세계의 기술 중심인 미국의 실리콘밸리의 기술을 활용하여 전 세계 어디서나 누구나 언제나 누구나 동일한 조건으로 사용 가능한 플랫폼의 기축통화를 연구 개발하기 위해 실리콘밸리의 회사를 세워 기축통화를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세계 금융의 허브로 떠오르는 두바이에서 글로벌 마케팅을 위해 원활히 진행 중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기축통화라는 것 때문에 이게 리플사하고 연결될 수 있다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좀 풀어드릴게요. 요 GBC 코리아에서는 자신들 나름대로의 그 생태계가 있고요. 플랫폼이 있고 여기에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고서에도 잘 나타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자신들이 이 실리콘밸리에 회사를 세워서 기축통화를 개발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 통화, 나름대로 자신들이 활용을 했을 때 이 플랫폼 안에서의 기축통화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축통화라는 게 XRP가 아니다. 바로 GBC 코리아에서 만든 어떤 통화다라고, 이런 어떤 화폐다라고, 암호화폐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고서에 보시면요, 이렇게 GBC 코리아의 한 예를 좀 들어서 이야기도 하고, 그다음에 리플사의 바로 리플넷 XRP를 활용한 이야기도 하게 되고, 이렇게 두 가지 사례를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 이런 것이 뭐 필요한 것 같다, 이렇게 좀 제안을 하는 그런 제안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짤막하게 회사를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옥스포드 메트리카라고 하는 것은 영국 기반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전략적 advisor fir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전략적 그런 어떤 자문위원회 뭐 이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자문위원회 쪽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리플 인사이트에 이렇게 쭉쭉쭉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정책들이 smart regulation으로 접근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뭐 굳이 다 저도 다 봤는데 뭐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거 누르시면 돼요. Paper title이 여기 나오죠. 정책 framework 블록체인 디지털 asset 한국에서, 여기서 이제 번역이 된 게 있어요. 한국 translation. 요거 누르시면은 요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블록체인 기술 및 디지털 자산을 위한 정책 framework. 아, 요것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보기 전에 여기에서 주요 연혁을 좀 볼게요. 주요 연혁을 보시면은 쭉쭉쭉 어떤 허가, 상표 출원, 시스템 개발을 했고, 상표 출원했고, M&A 이제 플랫폼 개발도 했고, 이제 보시면은 나름대로 가상화폐 거래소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서비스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뭐 특허도 취득을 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지바시 코리아에서 미국 상표 특허 등록도 되어 있고, 뭐 GBC 코리아 ISO 27001 인증도 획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시면은 리플사와 GBC, 그 다음에 OM, 그 영국 기반으로 된 여기서 이제 정책 보고서 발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Enterprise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솔루션 선도 기업 리플이 국내 블록체인 기술 합병, 인수 합병, 플랫폼 개발사 GBC 코리아, 그리고 영국의 투자 자문사 옥스포드 메트리카와 협력해 대한민국 블록체인 기술 및 디지털 자산을 위한 정책 framework 보고서를 발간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에서 파트너십을 맺고 정책 보고서를 이제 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가 이거예요. 아이고, 이거 다 하려면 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쭉 가볼게요. GBC, 리플사, 옥스포드 메트리카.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쵸? 여기 옥스포드 메트리카는 기업 이사회 전략적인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글로벌 자문회사. 여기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대한민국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을 위한 정책 framework. 잠깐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 차례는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서문 되어 있고 축사 개요, 요 GBC 코리아 서문, 그 다음에 블록체인 기본 요소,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쭉 합니다. 그래놓고서는 GBC 코리아 GMP의 설계도, 여기서 이제 자신들만의 코인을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례가 있는데 이 사례를 리플의 활용을 통한 국가 간 결제, 여기서 이제 XRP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정책 제안을 하죠. 그리고서 결과 마무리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거예요.
그래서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해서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옥스포드 아메리카에서 이렇게 개요도 처음에 쓰기도 하고, 축사에서도 이렇게 권혁규 의장, 뭐 정몽주 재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축사를 또 하게 됐고요. 리플사에서도 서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 아니니까 쭉쭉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이제 GBC 코리아가 이제 이야기 됐고요. 여러 가지 이제 블록체인 기술은 무엇인가 이제 쭉 이야기가 나오고 이렇게 이제 나오죠. 코인들에 대해서도 거래소에 대해서 또 DeFi 관련돼서도 이야기를 나옵니다. 이제 스마트 규정인데, 이게 요거 되게 요거를 좀 핵심적으로 잡고 있다고 초반에 말씀드렸죠. 근데 관할 법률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음. 그래서 나름대로 스마트한 그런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쭉쭉 보시고 이제 DeFi 나오고 스마트 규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죠. 그래서 이제 CBDC 얘기가 나옵니다. CBDC. 그래서 CBDC가 채택되려면 민간 부분과 상호 운용성의 확보가 필수적이므로 상호 운용성이 보장되어야만 CBDC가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CBDC에 대해서 아래 더 설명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쭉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최근 리플의 설문조사 뭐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CBDC의 주요 이점, 뭐 속도, 효율, 보안 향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 나오고, 주요 과제는 국제 결제, 신원 확인, 비은행 채널 포옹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체인 디지털 자산 자본시장 생태계 구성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GBC가 나오는 거예요. GBC가 하고자 하는 목적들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 뭐 요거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GBC 코리아의 GMP 설계도 여기에서 이제 자신들만의 코인인 UCX라는 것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뭐 소액 투자자, 가상자산 거래소, 뭐 이렇게 기관 투자자, 뭐 요런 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 코인의 활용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UCX가 UCC로 변환됨, 그래서 투자자에게 UCC로 지급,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가상자산하고 우리 실생활에서의 어떤 이런 중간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사용 사례에 대해서 이제 리플을 활용한 국가 간 결제가 나옵니다. 자, 앞서 부분에서 설명했듯이 블록체인 기술은 유명한 돌파구로서 한국 경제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모든 기술의 사용 여부는 실사용 사례, 즉 현실 속의 문제 해결 및 소비자와 최종 사용자에 대한 혜택 제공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제 쭉 나오면은 여러 가지 그 이야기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XRP 유동성 ODL 관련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 사례에 대해서 국건강 이제 결제에 대해서 사용 사례에 대해서 리플사하고 파트너십을 맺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지털 자산의 분류법 이렇게 쭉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책적 이야기가 나오고, 요거 한번 볼게요. 결제 부분, 기존 결제 시스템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전송으로 지원하는 결제 토큰. 그래서 XRP하고 비트코인 캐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 저장에는 비트코인하고 라이트코인, 스테이블 코인에는 US 코인, 테더, 유틸리티 코인에는 파일코인, UCX 나오죠. 그 다음에 스마트 계약에는 이더리움, 그 다음에 솔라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워낙 잘 알고 있는 XRP죠. 그래서 이렇게 좀 표현이 되어 있고요. 결제 토큰 가상화폐에서는 기존 법정 화폐와 가장 유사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 그래서 거의 이런 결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제 토큰, 그 다음에 증권형 토큰, 자산금융, 그다음에 유틸리티 토큰. 그래서 XRP는 사실 결제 토큰이기도 하지만 사실 유틸리티로서 이제 활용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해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은 예를 들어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같아요. 그 다음에 UCX 등 있다. 이렇게 나오죠. UCX도 나름대로 활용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국 블록체인 산업 육성, 그래서 설문조사 같은 게 이제 좀 나왔어요. 요거에서도 이제 리플사에서 관련된 부분이 나왔더라고요. 자, 기관들이 추구하는 사업 부분은 결제 80 분야에 크게 집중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자본시장이 20%로 늘어났다. 그래서 결제 부분에 굉장히 크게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응답자 대부분이 이제 기관 추구하는 사업 부분에서 이제 응답자 부분이 나오는 거죠. 응답자 대부분이 파일럿 프로젝트의 단 한 개의 사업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반면 모든 응답자는 결제를 위해 디지털 자산을 사용을 고려할 것이라고 대답했다. 그 디지털 자산을 어떤 결제를 하는데 사용할 것이라고 이제 다 답을 했다라는 거 하는 거죠. 근데 어떤 특정 자산, 디지털 자산을 채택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20%는 XRP라고 했대요. 20%. 20%. 나머지 80%는요. 나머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비특정 디지털 자산을 채택할 것이라고 답했다. 그래서 여기서는 20%라고 되어 있지만 20%가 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거니까요. 이제 80%는 특정 다른 디지털 자산을 채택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관들이 이야기했을 때는 XRP가 20%라고 한 거는 상당히 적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본 바로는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가상자산의 특징 중 신뢰성이 가장 유익한 것으로 뽑았고, 두 번째로 평가된 것은 자, 경쟁력 있는 환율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유익한 것을 뽑았고 하니까 이게 XRP가 될 수도 있겠네요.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20%가 XRP고 뭐 나머지 80%가 쪼개주고 쪼개고 쪼개가지고 다른 디지털 자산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거나 뭐 20%라고 하면은 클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이건 생각 차이 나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호하는 디지털 자산의 유형에서는 CBDC가 가장 인기 있었고, 자, CBDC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비은행 스테이블 코인이 10% 뒤를 이었다. 그래서 지금 사전조사, 개념증명, 그리고 한국금융정보화가 여기 아직 파일럿 단계, 파일럿 거의 앞에 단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잠깐 뭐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쭉쭉쭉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정책 제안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뭐 권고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디지털 자산 분류법 채택해달라. 그래서 결제 및 교환 토큰, 그래서 교환 수단으로 사용되며 발행자에 대한 적용되는 권리가 없는 비법정 화폐이자 고유 디지털 자산을 의미한다. 그래서 유틸리티 토큰, 그래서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플랫폼을 통해서 제공되는 서비스나 네트워크 사용 접근의 권한을 위해 지불되는 디지털 자산. 유틸리티 토큰 XRP 레저에서 또 활용이 되죠. 그다음에 결제도 되고요. 그다음에 증권형 토큰, 증권형 주식, 사채, 증권 기반 파생상품 및 집합 투자 체계와 같이 전통적인 기존 유동자산의 권한이 반영된 토큰. 이거는 이제 XRP는 해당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위험에 민감한 디지털 자산 규제 프레임워크 구현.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스마트한 그런 규제를 해야 된다. 위험한 것은 막고 기술에 구애받지 않으며 특정 기술에만 명시적으로 혹은 달리 승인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나라의 이런 규제 라이센스 관련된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쭉쭉쭉 나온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보면 본 백서에서는 권장하는 정책 제안 사항은 한국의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의 특성에 대해 산업시장 및 소비자에게 법적 명확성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법적 명확성을 제공하기 위한. 그래서 우리는 이 백서에서 논의된 각각의 정책의 제안이 개별적으로 구현되거나 복합적으로 함께 구현이 된다면 충분한 보호장치를 보장하는 동시에 혁신을 촉진하는 정책 목표가 성공적으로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나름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이런 정책에 대한 완벽한 그런 계획이 아니죠. 이거는 어떤 하나의 제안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의 이 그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GBC 코리아와 리플사와 이 옥스포드 메트리카가 이 보고서를 만들어서 이제 도움을 주기 위해 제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리플사와 이렇게 한국의 기업들과 같이 그래도 유명한 사람들이 이렇게 어드바이저도 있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유명한 사람들이 고문 협력사 보시면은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같이 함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조만간에 한국에서도 좋은 그런 규제 법안들이 생겨나서 우리 암호화폐 투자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좀 제가 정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